이제 TV 사는데 더 이상 시간 쓰지 마세요. 대기업이냐, 중소기업이냐, 국내 품이냐 안에 들어있는 픽셀이 어떻고, 해상도가 어떻고, 공부하느라 지금까지 머리 아프셨죠? 안 그래도 하루 종일 일해서 피곤한, 몸을 잠깐 풀어주려고 밤에 TV를 보는 건데, 저렴한 제품 잘못 샀다가, 군항에 하던 나면 며칠 동안 짜증이 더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결국 가장 안정적이고, AS까지 엄청나게 빠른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시간과 돈을 아끼는 최고의 방법입니다. 그런 여러분을 위해 찾고 찾아 가져온, 다시 없을 엄청난 세일을 하고 있는 삼성전자의 야심작 4K UHD Neo QLED TV 할인 정보를 가지고 왔습니다. 삼성의 할인에 접었자 얼마나 죽겠냐고의 심가는 분들은 나가셔도 좋습니다. 실만 의심하며 나가는 순간 여러분은 역대급 기회를 놓치시게 될 겁니다. 현재 50일 할인을 하고 있거든요. 이게 얼마나 할인하는 건지 감이 안 오시면 잠시 기다려주세요. 삼성 4K TV 성능이 좋은 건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이니까 스펙 설명은 영상 뒷부분에 설명을 하기로 하고 여러분이 궁금해하시는 할인 정보 바르게 읽고 지나가겠습니다. 혹시나 영상을 보시는 동안에 할인 혜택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 정보 링크를 먼저 체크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미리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을 보실 수도 있겠네요. 그럼 할인 정보 시작하겠습니다. 기존 판매 가격은 739만 원입니다. 그러나 현재 사이트 할인을 무려 330만 원이나 하고 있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7,800원짜리 회원 가입으로. 회원 할인이 무려 59만원 적용되고 캐시백이 추가로 5만원 적용됩니다. 모든 혜택을 더하면 최종가 무려 344만원에 구매가 가능하십니다. 739만원짜리 삼성 4k, uhd n qledtv를 344만원에 살수 있는 핫딜 정보 완전 꿀 정보 아닙니까 제 말이 사실인지 거짓인지 의심이 가는 분들도 계실텐데요. 우선 이런 초특가 할인은 자주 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재고도 별로 없기 때문에 빠르게 서두시는 것이 좋습니다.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구매 링크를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남겨 놓았으니 고민이 되신다면 제. 가 있을 때 당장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충분히 고민하시고 구매 결정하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셔서 매일 새벽 가장 빠른 할인 정보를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TV를 구매할 때 고려해야 할 점은 무엇일까요? 원문이에도첫 번째는 해상도입니다. 요즘은 TV로 영화 관람 게임 등까지 하기 때문에 화질이 더욱 중요하죠. 뿐만 아니라 화질이 좋을수록 더욱 깔고 선명하게 볼수 있는 건 알고 계실 텐데요. 모니터는 작은 점 픽셀이 모여 큰 그림이 된다는 거 아시나요? 해상도가 높다는 건 TV 화면을 구성하는 픽셀이 많다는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해상도가 높을수록 높은 화질을 나타냅니다. UHD보다 4K 해상도가 더 높습니다. 두 번째로 확인해야 하는 부분은 명암비입니다. 명암이라 건 밝고 어두운 정도를 이야기합니다. TV 화면을 꺼놓고 봤을 때 회색, 비춰 보이는 TV와 더 까맣게 보이는 TV가 있는 건 다들 알고 계실텐데요. 프리젠테이션 현장에서는 앞에서 발표자에게 주목시키기에 주변 부를 꺼서 어둡게 만들죠? 그렇게 해야 PPT 화면이 보이게 됩니다. TV도 마찬가지인데요. 명암비가 높은 TV 어두운 장면에서도 화면이 선명하게 보이고 밝은 장면에서도 선명하게 시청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사운드입니다 음질이 좋아야 몰입감 있게 시청할 수 있다는 건 누구나 공감하시겠죠? 스피커가 좋다면 더욱 향상된 성취 경험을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TV 옆에 사운드 바에 설치해 놓은 집들이 많은 걸 봐도 알수 있는 부분이겠네요 v 를 구매하실 때 앞서 말한 부분들은 살펴보시면 좋은데요 그렇다면 역대급 할인을 하고 있는 삼성전자 4K UHD 네오 QLED TV는 어떨까요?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실 4K TV 화질은 얼마나 선명할까? 현재 네오 QLED 기술이 가장 선명하게 볼수 있는 기술이라는 것 알고 계신가요? 삼성 4K UHD 네오 QLED TV는 컨텀 미니 LED 기술을 통해 더욱 밝고 선명한 화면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4K UHD의 상도와 결합하여 세밀하고 자연스러운 이미지를 즐길 수 있습니다. 해상도 화질면에서 따라올 TV가 없겠네요. 큰 화면으로도 깨지지 않는 선명한 콘텐츠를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생동감 있는 스포츠 시청과 시네마 감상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명암비 부분은 어떨까요? 이 또한 최고라고 할수 있는데요. 4K UHD 네오 QLED TV는 탁월한 명암비를 자랑합니다. 어두운 장면에서도 세부사항이 선명하게 보이며 밝은 장면에서도 흐름없이 선명한 화면을 제공합니다. 마지막으로 사운드도 봐야겠죠? 삼성 4K UHD Neo QLED TV는 오브렉트 트래킹 사운드 프로 기술을 탑재하여 사운드바 수준의 사운드를 제공합니다. 사운드바 구매할 필요가 없으니 돈을 추가로 아꼈네요. 화면의 움직임에 따라 사운드가 자동으로 조정되어 몰입감 있는 시청 경험을 제공합니다. 또한 돌비 에트웨스 기술을 지원하여 더욱 풍부한 사운드를 즐길 수 있습니다. 굉장하죠? 여기까지 TV 구매 가이드와 오늘의 핫딜 TV를 소개시켜드렸는데요. 기존 OLED와의 차이점 보이시죠? 이렇게 좋은 TV를 300만 원 넘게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길 바랍니다. 혹시나 할인폭이 더 높아졌을 수도 있으니 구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확인해 보시고 저에게 알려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양한 상품의 온라인 최저가 소식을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을 누르셔서 시간도 돈도 아끼는 지혜로운 쇼피하시 바랍니다.